이건 자침관도 없어. 가가 보면은. 나중에 불 한번 떼봐요. 수리, 내가 수리하는 거야. 티비도 내고, 그, 내가, 내가 왜 이거를 수리했냐면은, 저 건물을 절반만 지어서, 절, 처음에는 이십오 평인가 이십 평인가 절반만 이제 말년에 살라고 짓는데, 그것도 내가 이제 구들방을 놔버렸단 말이야. <laughs> 그게 옆집이가 뭐라 하면은, 아니, 늙으면 불 떼기도 귀찮고 겨울에 추운데 나가 떼다가 눈밭에 죽을 수도 있는데, 아니, 구들방 천지인데 보일러방 하나 해주시오. 요 스위치만 딱 올려놓으면은 그냥 힘 안 들게 말년에 그래 살아야지 해가지고 또 그 말이 맞더라고. 그래서 이제 할라니까는 이거는 못 듣고 달아내려니까 저지 우리 땅이 아니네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기아, 이제 집을 이렇게 일 미터 이십을 땡겨 가지고 이렇게 땡겨 주니까는 집이 막 한옥이 이렇게 됐단 말이야. 시원찮 되면서. 그 기어 올리려니까 힘드니까 지금 기아를 어떻게 올리는지 지금 막 스프레이로 막 찍어봐. 지금 기아를 내고 올려야 되니까. 그렇게 했는데, 그래서 이제 보일러 방에 한 이 년간 편히 살아서 불 안 떼고, 근데 피부병이 오는 거예요. 피부병이. 가을에, 늦가을에 되니까. 지금도 그거 내 자는데, 이거요. 피부병이 이제 오기 시작해, 이렇게. 이 시커먼 거지 전부 다 피부병이요. 이게 내가 내일은 어제부터 입었어. 이게 전부 다 피부병이 막 온 거요. 그래, 안 되겠더라고. 그 방을 수리했단 말이야. 수리하니까 구들방은 불 안 떼면 습기가 모이고 불 떼면 습기가 이불 밑에 손님은 좀 촉촉해. 이십 일간 촉촉한데 구, 구들방 사니까 싹 나서 버린단 말이야. 그게 아, 구들, 구들이 좋구나.
따뜻하니까 좋다 그래도.
구들이 좋구나.
선생님, 저기 저거는 자침관이 없다는 거는 일부러 안 한 거요? 아니면은,
이것도 방이 일 미터 십밖에 안 돼.
그럼, 그러니까 자침관 안 한 이유는 뭐예요, 저, 저 방은?
실제로 나가 불 때렸어. 옛, 옛날에 난 거니까.
옛날에 놔놔서, 어,
옛날에 놨는데 다시 고치려니까 고치면서도 자리가 안 나와요.
음. 옛날에 났지만은 다시 자침관을 하려니까 안, 안 돼.
네.
힘들어서 안 돼.
힘들,
뭐, 뭐가 안 돼요?
뭐 높이도 안 나오고 또 뭐 자침관
땅을 더 깊게 파야 되니까.
아궁이 밑으로 팔라니까 힘들어.
안 해도 내 혼자 사는 방이니까, 내 방이니까 내가 돈 벌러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쉽게 한 거야.
네.
내가 아파서 갑자기 고치다 보니까.
아, 이전에는 자침관 원리를 몰랐을 때 지은 거예요.
어, 몰랐을 때 만드는 것이고, 우리 집에도 자침관 알고 자침관을 방마다 연결해 버리면은 쥐가 없어.
이 음부의 세계는 지 세상 아니야. 전부 다 굴뚝 배관 뭐, 고래 뭐 하수구 전부 다 지들이 막 난린데 한 달에 한 번씩만 불 떼주면은 연기에는 천하장사가 없어.
음.
지들이 어떻게.
여름에도 불을 떼네.
그게 이게 이, 이, 그 구들방이 좋은 거를 건강에 좋다는 걸 알아.
해주면 좋지요.
그래서 이제 보일러방도 그 이 물이 등짝 밑에서 바짝 도는 것이 싫어가지고 보일러방도 이렇게 한 오십 센티미터를 낮춰가지고 보일러에 그, 그 분배기가 세 개 달린 거단 말이야. 보통 세 개는 달려. 그래가지고 이 세 개를 이 구들 밑에다가 까-, 청청이 깔은 거예요. 이, 이렇게 보통 한 삼 센티미터 밑에 파이프가 깔릴 거야.
음. 그렇죠.
일반, 일반 저 보일러는.
예.
네.
근데 이거는 한 뼘 밑에 한 줄, 두 뼘 밑에 한 줄, 석 뼘 밑에 한 줄 이게 깔아버렸어.
음.
그러니까 자갈하고 진흙하고 막 쳐여가지고 밟아가지고 굳혔단 말이야. 맨날 며칠 말랐어.
음.
그러니까 처음에 불 뗄 때는 하루 종일 떼도 안 뜨셔. 이틀 때도 제대로 안 뜨셔. 근데 한번 뜨셔 놓으면은 아주 기름도 안 들어가고 신경을 안 써도 되고 구두장 같이 등장 밑에서 불, 물도 안 돌고 저 밑에서 도니까 진짜 좋아요. 그 분배기로 돌, 강제순환 펌프로 돌리니까 보일러는 이것이 일 층 일로 가고 이 층 일로 가고 삼 층 일로 가고 다 돌아.
구들장 개념이네요. 그.
괜찮네. 강제로 돌리니까. 그래서 이제 그 피부병 때문에 이 고쳐가지고 자니까 이십 일 만에 나서 버리더라고. 그래서 이거, 이, 이 옛날에는 이 방이 굴뚝이 이거요, 이거요. 이 굴뚝이요. 이 일로 올라가가지고 맞고 그랬는데, 이 정도는 연기가 나와야 아궁이 불이 깊이 들어가. 이 자충관이 없는 방이야. 이제 이 구들은 초보.